네, 여섯 시 셔틀을 타기 위해 아침입니다. 다섯 시 오십 분에 호텔에 내려가고 있어요. 피곤해요.
호텔 일 층에서 비행기가 delay 된 게 없나 체크했습니다. 체크인할 때 Sas 항공사로 마일리지 적립한다고 한 번 더 체크해서 발권했습니다. 종료! 중국 공항에는 안마기가 여러 대 있더라고요. 큐알로만 결제 가능해서 미리 QR 결제하는 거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돈은 안 냈는데 누가 돈 내놓고 비행기를 타러 가서 기계가 혼자 움직이고 있길래 몸을 뉘었어요. 너무 좋아요. 알리페이 결제 실패, 위챗페이 카드 등록만 하고 바코드를 읽는 곳을 못 찾아서 실패했어요. 나도 돈 쓰고 싶다. 번외로 위챗페이 결제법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예약할 때 너무 힘들었던 샤먼항공 드디어 탑승합니다. 버스 타고 내려서 탑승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가까이서 찍을 수 있었어요. 삼, 삼으로 이루어진 작은 비행기였고요. 충전잭이나 뭐 스크린 이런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짧은 비행이었지만 카레빵, 바나나, 요구르트, 이상한 젤리 같은 것도 줬어요. 젤리 같은 건 제 스타일이 아니었지만 카레빵은 맛있었습니다. 세 번째 샤먼항공 클리어! 중국이 물가가 싸서 비용이 얼마 들지 않았어요. 총 삼십사만 원 들었습니다. 중국 여행 필수 가입 어플입니다. 위챗! 중국은 QR 결제를 해야 돼요. 준비 없이 가서 햄버거도 못 먹고 음료도 못 사 먹고 위챗 어플을 깔고 카드 등록을 합니다. 그 다음 대화방 오른쪽 플러스 모양을 클릭해서 스캔을 누르세요. 그래서 스캔을 딱 하면 이렇게 좀 오래 걸리지만 오 위안짜리 음료 사겠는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. 중국어로 나오는데 다행히 번역이 되어요. 첫 결제라 막 제가 맞나 사진 써도 되나 물어보는 것 같아요. 번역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. 그죠? 저는 어쩔 수 없이 중국에게 제 개인정보를 주었습니다. 음료 사고 싶어! 나는 지불하고 싶다. 카드 등록할 때 해둔 비번을 입력해서 드디어 결제했습니다. 중국 떠나기 전에 처음으로 바코드 결제했어요. 진작 알았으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쉬워요. 미리 가세요!